편두통은 뭐고 긴장형 두통은 뭐냐? 이게 뭐가 다르냐?
네.
요게 문제입니다.
긴장형 두통이 마음과 근육의 긴장이 원인이라면 편두통은 <clears throat> 민감한 뇌, 민감한 신경, 그리고 민감한 혈관을 가진 환자들이 날씨, 환경, 스트레스, 음식 또는 호르몬 변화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두통이 되겠습니다. 편두통 환자들은 각자마다 두통이 오는 원인들이 다른데요. 어떤 분들은 향수 냄새 같은 향에 민감해 두통이 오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기름진 음식이나 와인 같은 걸 먹을 때 이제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 수면이 부족해 생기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잠을 너무 자거나 낮잠 자고 난 다음에 머리 아프다는 사람들 많거든요.
음, 맞아.
이런 것들이 다 편두통이 되는 것이죠.
너무 많이 잤어.
원인이 완전 다른 거였군요.
그러네. 음.
선생님, 그러면 편두통은 그 통증이 나타나는 게 조금 다른 겁니까?
네, 긴장형 두통과 편두통은 양상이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 긴장형 두통은 이렇게 약간 조이는 듯하게 좀 답답한 느낌의 통증인 반면에 편두통은 좀 욱신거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경우에는 우리가 움직이거나 머리를 흔든다고 두통이 안 생기는데 편두통 뇌가 이제 흥분된 상태에서는 그게 통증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네. 그런 분은 편두통이고.
편두통.
네, 반면에 이제 긴장형 두통은 도리어 놀거나 움직이면은 두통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편두통은 시작되면은 최소한 반나절 이상 지속이 되고, 반나절 이상 지속이 되고, 그다음에 동반되는 증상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울렁거린다든지 체하면 머리가 아프다든지 토하, 심한 경우는 토하기도 하고 빛이나 소리, 냄새에 대해서 예민해지고, 그러니까 보통 머리가 아프면은 껌껌하고 조용한 방에 들어가서 그냥 들어가서 자, 한숨 자게 되는 거죠.
음.
어.
예.
그러니까 저는 체하면은 보통 체한 사람이 갖는 보통 뭐 속이 더부룩하다든가 뭐 이제 이런 증상에 이제 같이 꼭 이제 머리가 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이제 말하자면 편두통의 일종이네요.
어떻게?
예, 그게 바로 편두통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아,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체하면 머리가 아프다, 체하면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편두통이 시작되면 그 두통 전에 맨 처음 나타나는 증상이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체하는 것 자체가 편두통의 증상의 한 부분이에요. 체하는 것 자체가 편두통의 증상의 한 부분이에요. 통증은 없지만.
이거 거꾸로 생각하셨죠?
어, 거꾸로 생각했어요.
정말요?
체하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할 텐데.
그렇지.
어, 다들 심하게 체하면 원래 머리 아파라고 그렇게 얘기하곤 했는데 완전 반대였군요.
어, 어, 어.
어떠세요? 지금 본인이 혹시 편두통 증상이 있는 분이 계세요? 아, 어, 그래요. 예, 우리 민주 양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떤 면에서?
어, 약간 일상생활 할 때가 제일 불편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약간 어, 구토가 나오고 약간 속도 미식거리고 그리고 냄새나 소리에 너무 예민해서 약간 바깥에서 빵빵거리는 소리에도 막 소- 갑자기 소- 놀라서 소리 지르게도 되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 그때가 약간 누가 뒤에서 계속 때리듯이 약간 좀 아파가지고.
그런 거죠. 어.
저는 항상 소화가 안 돼서 두통이 온 거다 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어, 역시.
여지껏.
사,
그래갖고 이 두통약 먹으면 또 갑자기요 트름 끄 하면서 내려가면서 머리가 안 아파요.
사례자는 다 뭐 전형적인 편두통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 편두통 환자들은 두통 외에도 이제 소화 기능도 좀 저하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하면 머리가 아프다고 생각해서 소화제부터 먹는 경우가 꽤 많고, 나는 소화가 안 돼서 머리가 아픈 거야 라고 아주 믿음이 생겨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편두통은 소화장애가 이제 동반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치료가 잘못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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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화제를 먹어서도 물론 좋아질 수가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제대로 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 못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뭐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게 되고 나중에 가서는 만성 편두통에 시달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만성이 또 있네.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이 사례자분들께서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세계보건기구의 조사에 따르면은 장애 유발 질환 이 위가 바로 두통입니다. 이 장애라고 하면 뭐 눈이 안 보인다, 뭐 귀가 안 들린다, 사지가 마비된다 이런 심각한 거를 떠올리시는데, 이 중증 편두통에 관해서는 이 장애의 수준이 바로 앞서 말한 그런 증상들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거죠. 어, 실제로 이 편두통 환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내가 두통 때문에 가족들을 잘 돌보지 못하겠다, 음. 내가 부모 역할을 잘 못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나 됐다고 하고, 내가 이 편두통 때문에 직장이나 사회에서 어, 기회를 잃는 것 같다 이렇게 대답한 비율도 사십팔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음. 그래서 일상생활을 넘어서 우리가 이제 생산 활동에까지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이 두통을 가볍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